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네, 오늘 재미있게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그 중에서도 망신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네, 망신살. 망신살 뻗쳤네 이러잖아요. 자, 한문으로는 망, 그 다음에 신, 신체 신하죠. 그 다음에 이게 살. 망신살인데 뭐냐면은 이 망이라는 글자를 볼게요. 망이라는 글자가 여기가 비어 있어요. 그래서 나를 보여준다는, 열려 있잖아요. 오픈돼 있다. 나를 보여준다. 어차피 나를 보여주는 시기가 된다. 그리고 이쪽으로 뭔가 기가 빠져나가서 또 내가 뭔가 잃어버릴 수도 있다. 물건 잘 잃어버릴 수도 있고, 이런 망신살 날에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망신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띠별로, 뭐 일지별로 한번 볼게요. 망신살이란 12운성으로는 이 건록지에 해당이 되는데, 이 사회에서는 뭐예요? 과장, 부장, 과장보다 좀 높은 뭐 부장도 될 수 있고 사장 밑에 그 차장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나서야 하는 입장이에요. 나서야 해요. The Sun 카드처럼 나를 보여줘야 돼요. 예, 어차피 보여줘야 되고 열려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망신살이. 네, 그렇기 때문에 The Sun처럼 무대로 나아간다라는 개념도 있어요. The Star 카드. 우리 예술하시는 분들, 뭐 또 이런 분들, 예, 글 쓰시고 뭐 춤추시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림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때 데뷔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무대로 나아간다. 무대로 나아간다. 무대 생긴다라는 거 있어요. 그리고 망신살이라는 거는 사생지예요. 여러분들. 인신사해예요. 이런 운이 오면은 그래요. 인신사해. 2019년도가 기해년이었죠. 요때 망신살 있었어요. 요때. 이따가 띠별로 설명을 드릴 거고, 혹은 일지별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차피 무대로 나아가야 되는 상황. 예, 그래서 공망이랑 비슷해요. 뭔가 더 채우고 싶었던 거, 이 채우고 싶은 욕망을 막 채우면서 드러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바람을 핀다, 혹은 잘못된 만남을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요때 걸릴 확률이 좀 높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건 부정적인 이 해석이죠. 어디까지나 다 이 망신살 하나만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사주는 이 팔자 다 다 봐야 되는 거는 맞아요. 하지만 망신살 하나만 보는 거기 때문에 재밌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하기 쉽게요. 자, The Devil 카드. 이거는 본능, 망신살에는 이 본능이 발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만남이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 특히 암합이랑 같이 왔을 때 아시죠? 암합, 암명합. 요것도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텐데 요게 좀 바람끼라는 거예요. 암합. 그리고 뭐 도화살이랑 또 같이 왔다. 그러면은 이거는 거의 뭐 90% 이상이에요. 나를 드러내야 하는 그런 망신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어때요? 계획했던 일들 있잖아요. 아까 예술하시던 분들 있잖아요. 예술하시는 분들. 계획했던 일은 다 준비를 해가지고 쫙 펼치면 돼요. 내 무대를 만들어서 무대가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망신살은 또 역마살도 되기 때문에 조금 바빠지는 그런 경향도 있어요. 네. 어차피 드러내야 되는 거니까 내가 계획을 잘 해서 망신살 운에 쫙 하고 가게 오픈하고 오픈하는 거예요. 이 망자처럼. 망할 망자가 굳이 망할 망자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있다. 자, 그러면은 어차피 나서야 하는 이 망신살 어떻게 띠로 보면 여러분들 인오술띠 있죠, 여러분들. 호랑이, 말, 개띠는 어때요? 사운. 그리고 사년, 월. 그러니까 양력 어때요? 5월. 요때 망신운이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 해묘미 분들 있죠. 돼지, 토끼, 양. 이분들은 인, 양력 2월 혹은 뭐 인년 한 2월 요때가 망신운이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 분들, 이분들은 지금 삼재를 겪고 계신 분들이에요. 조금 상담 많이 오시는 분들입니다. 지금 사유축 분들 잘 들으세요. 사유축 분들은 이거 8월달이죠. 그리고 신년이 오거나 또 신대운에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것이 망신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신자진띠다 여러분들. 혹은 일지에 깔고 있다. 이게 그거예요. 일지나 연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연지는 띠가 되겠죠. 자, 그렇게 되고 이게 망신이고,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신자진은 뭐예요? 해, 돼지 해. 작년에 기해년이었죠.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그리고 쥐띠, 용띠 분들은 이 해운이 오면 작년부터 뭔가 망신운이 왔을 거예요. 자, 긍부정이 항상 공존한다는 거, 사주는요. 그리고 해는 어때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다가옵니다. 양력 11월이에요. 양력 11월에 망신운이다. 그래서 이때는 뭔가 준비했던 거를 쫙 펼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Let it shine. 빛나라. 네, 긍정의 그런 효과로 사용하시면 돼요. 계획했던 일 쫙 펼치시면 되고요. 오픈하시면 돼요. 가게 오픈하시고 또 시험 준비도 되는 거고 또 회사 갈 일도 준비하시고 이렇게 펼치시면 됩니다. 발표하시고 회의하실 때요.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이 망신운인데, 자, 여러분들이 이 일지연지에 이거를 깔고 있다. 인오술. 근데 이 사화를 만났어요. 이성을 만났다. 이성이 사. 이분들은 망신운인데, 자, 보세요. 이성을 만나는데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헌데 이 이성을 만나게 되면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이 이 뱀띠를 만나게 되면, 혹은 일지 연지돼요. 이것도 그분들을 상대를 만나게 되면 유지가 중요해요. 유지하는 것이. 그래서 주로 바람의 상대라든지 아니면은 좀 짧게 만나는 분들이 있잖아요. 썸 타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이 연지나 일지에 인을 깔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역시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유지. 자, 어때요? 3개월, 6개월, 9개월, 요때가 고비이다. 그리고 길면 3년, 이때가 고비예요. 잘 맞아요, 사실은. 이성은 운은요, 이분들과 망신을 깔고 있는 이분들과 잘 맞아요. 근데 유지가 중요하고 또 결혼 운도 있으신 분들이에요. 물론 사주 팔자 8글자 8글자씩 봐가지고 그 궁합을 전체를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는 거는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이성은 괜찮다. 뱀띠, 닭띠, 소띠 분들은 원숭이띠 혹은 신자 깔고 있는 분들 괜찮다. 그리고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은 해자 깔고 있는 사람, 돼지띠 이런 분들 괜찮다라는 거예요. 어때요? 유지만 잘하시고 서로 많이 안 싸우면 되는 거예요. 싸울 일 있으면 그 운은 좀 피하시면 되는 거고요. 헌데 만약에 이분들이 직장 동료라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사장님인데 어떤 밑에 부하 직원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뭐냐면 처음에는 나한테 다가와서 뭔가 좀 친하게 지내다가도 나중에 끝이 좀 안 좋거나 혹은 내 기운을 좀 많이 뺏어간다거나 내 기운을 많이 뺏어간다거나 또 나를 이용해서 자기가 성공하려고 한다거나 그런 게 있어요. 네. 왜 그러냐 봤더니 보세요. 인사, 형사를 맞았다가 그 다음에 4, 5 합을 했다가도 원진으로 끝나요. 아시겠죠? 인사, 형사를 만났다라는 것은 급하게 만나서 뭔가 좀 필요에 의해서 사회적으로 만났다가 여기서는 잘 일을 해요. 4, 5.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 원진살을 맞는 경우도 꽤나 있더라 라고 나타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분들하고는 그 직장 동료나 이런 부하 직원이나 이런 분들은 조금 내 기가 좀 빨린다. 왜 그러냐면 망신이라는 거는 곧 성공일 수도 있어요. 나를 이용해서 출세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돈이 좀 빠져나가기도 하는 거랍니다. 네, 그리고 망신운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망, 이게 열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건강 조심하셔야 되는데 망신운에 어떤 건강을 조심하셔냐? 그럼 우리 신체에서 뚫린 데 있잖아요. 눈, 뭐 귀라든지 입이라든지 뭐 항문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건강을 이때는 좀 각별히 살피셔야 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네, 이비인후과 쪽이죠. 그러니까 이비인후과 쪽과 이 안과 그리고 뭐 우리 항문외과라든지 뭐 이쪽 조심하시면 좋겠다라는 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망신운은 다 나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사주팔자는 8글자 전체를 봐야지 망신만 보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망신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게 만나봐요. 여러분 행복하세요.